좌식의자를 찾고 계신가요? 이코노미쿠스 접이식 등받이 좌식의자는 편안함과 실용성을 동시에 갖춘 최고의 선택입니다. 등받이와 허리받침대가 포함되어 있어 장시간 앉아 있어도 허리와 허벅지를 안정적으로 지지하며 접이식 기능으로 공간 활용이 뛰어납니다.
Artlist dot i o.
커버는 세탁 가능하여 위생적이고 관리가 간편하며 틸팅 잠금 기능으로 원하는 각도로 고정할 수 있어 편안한 자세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청소가 쉽고 소음이 적으며 물걸레 청소도 잘 되어 바닥이 깨끗하게 유지된다는 점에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뛰어난 성능과 실용성으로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고 있으며 구석구석 청소가 잘 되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이 좌식의자는 집이나 사무실, 캠핑 등 다양한 환경에서 활용하기 좋아 강력 추천드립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